지난주에는 회로의 간소화라고 하는 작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 회로를 간소화하는 작업을 통해서 우리는 회로의 복잡도를 감소시킬 수가 있었고요. 복잡도를 감소시킨다는 얘기는 결국은 회로를 제작하는 어, 비용을 감소시킬 수 있다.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했었습니다. 우리가 이 회로를 간소화하는 작업을 지난주에 수행할 때는 어떤 걸 이용했죠? 네, 부울의 공식, 부울대수를 이용해서 어, 줄이는 작업을 했었습니다. 이 부울 공식을 이용을 해서 회로를 간소화하면 얻을 수 있는 이익, 이익들이 크다라고 하는 걸 보였었고, 그것 때문에 지난주에 어, 부울대수와 각 기본 게이트들의 모양과 회로의 구조, 그 다음에 진리표 이런 것들이 숙달되게끔 해오세요 라고 어, 여러분들한테 어, 나눠주고 그 다음에 익혀오도록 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 하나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예를 들어서 A not and B and C와 A not C라는, 네, not이라고 그랬죠? A and C라는 회로가 있을 때 이 회로를 당연히 음, 회로로 그릴 수 있어야 하고요. 이 식을 보고 이게 회로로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죠. 그런 거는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으니까 놔두고요. 아, 간소화라고 하는 부분에 집중해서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습니까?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거는 A not and B 그리고 A를 두고 C를 이렇게 되는 분배 법칙을 이용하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음, 애매한 상황. 그 다음에 뭐 이런 상황에 빠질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 근데 이 경우에 이 안에 있는 곳을 주목을 해서 한번 보실 필요가 있죠. 자, 이거를 오리엔테이션 얘기 항상 하게 될 거라 그랬죠. 오리엔테이션의 사변 문제라고 했고요. 부울대수 법칙에서 어, 일반 대수에서 통용되지 않는 분배 법칙이 있어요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걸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되겠는데요. 그러면 이런 게 된다는 뜻이에요. B or A, 정확하게는 묶고 C가 되겠죠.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일이 되죠. 그래서 B or A 그리고 C 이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줄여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실제 이 부분이 항상 문제가 되는 거죠. 눈에 잘 안 보여서 학생들이 많이 실수를 하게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얘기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이 부울대수를 이용해서 회로를 간소화할 수 있는 건 맞는데 이런 방식을 통하다 보면 실제로 이러한 것처럼 눈에 잘 안 보여서 어떻게 줄여야 될지, 과연 이게 줄이라고 하니까 간소화시키라고 하니까 어, 해보기는 하는데 더 복잡한 형태로 만들어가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회로를 이런 부울대수에만 기반하지 않고 좀 더 어, 정확하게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이 연구들이 되어졌는데요. 그 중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하나가 카르노 맵이라고 하는 게 되겠습니다. 카르노 맵. 아, 어떤 분들은 또는 어떤 책들에는 보면 카나프 맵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카르노 사람 이름이겠죠. 카르노가 만든 맵이다. 카르노의 맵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카나프 맵이라고 하는 건 영어 발음으로 하면 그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근데 사람 이름은 가능하면 그 나라에서 부르는 대로 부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카르노라는 사람은 어, 어떻게 맵을 좀 더 간단하게 그리고 더 정확하게 줄일 수 있을 거냐라고 하는 제안을 했었는데요. 이 카르노 맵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먼저 몇 가지 우리가 정의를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용어에 대한 설명이라고 하셔, 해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아, and로만 연결된 항들, 어, 이거를 다시 얘기하면 A and B 이러한 형태로 나타난 거, 이거를 우리가 minterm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다른 형태를 보면 B and C 이거를 minterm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A not and B or C 이거 minterm 아니죠. 그렇죠? 어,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서 A or B 이것도 minterm 아니죠. 어, 이런 형태를 minterm이라고 하는데요. 거꾸로는 이런 형태, 어, 오어로만 연결된 형태를 maxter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말로는 이거를 최소항, 이걸 최대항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근데 용어로 본래의 영문 용어로 바로 알아두시는 것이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자, 어, 이거를 다른 식으로 설명을 해보면요. 어, 여러분들 알아야 될 내용이어서 얘기를 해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가장 중심이 될 수 있는 삼 변수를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변수, 사 변수 모두 동일할 텐데요. 일단 삼 변수 모양을 가지고 한번 우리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비트가 가질 수 있는 경우수를 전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을 차례대로 표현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이런 형태가 될 거고요. 다음에는 이런 형태, 그 다음에는 이런 형태, 이런 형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는 선을 계속 적게 그렸네요. 자, 요런 형태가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많이 수학에서 많이 배우셨을 거고요. 이게 세 개의 비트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경우 가지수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들을 표현할 때 얘네들을 순서대로 여기 영 개념이 되고요. 여기가 일 개념이 되고 이, 삼, 사, 오, 육, 칠 이라는 개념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어, 사전에 다 배웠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난주에 테스트를 했었던 이의 n승 개념을 익히라고 했었던 그 내용의 핵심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이랬을 때 어, 첫 번째 항, 이 항을 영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에이비씨의 상태로 표현했을 때는요. 이 경우를 A not and B not and C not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표현을 한다 그러면 A 참이고 B not and C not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항을 표현할 때는 A and B and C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 각 항들을 이렇게 표현된 애들이 전부 연, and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이 표현 방식을 바로 minterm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maxterm에 대해서는 다음에 어, 표현을 하게 될 거고요. 오늘은 카르노 맵에 집중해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카르노 맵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거냐면 어, 기본적으로는 minterm과 maxterm 모두를 가지고 설명이 가능한데요. 일단 어, minterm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카르노 맵에 카르노 맵을 이용한 회로 간소화에 친숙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방식을 이용해서 어떤 식으로 회로를 간소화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 뭐 단계별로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영상에서는요, 어, 아까 보여주었었던 어, 식을 가지고 간소하는 방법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거였지요. 어, 여러분들 착오를 일으키기 좋은 형태의 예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러한 회로 내지는 식이 있을 때 이거를 카르노 맵을 이용해서 간소하는 방법을 보여라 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세 개의 비트가 보이지요. 세 개의 비트가 보이는 경우에 카르노 맵은 여덟 개의 칸, 경우수 여덟 가지가 나타났잖아요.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그 여덟 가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어, 여덟 개의 사각형을 그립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직사각형을 그리시고요. 가운데를 나누시고 가운데, 그 다음에 그 남은 사각형에서 각각 가운데를 그리시면 되게 바른 사각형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양을 그리시고요. 어, 각 비트들이 담당할 부분의 에, 비트의 명칭을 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쪽 두 군데를 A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이 네 가지, 하나, 둘, 셋, 네 가지 경우수가 나타나는 부분을 B and C로 표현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되는 경우에 카르노 맵은 이렇게 됩니다. 어, 이 부분은 A가 제로인 경우, 이거는 A가 일인 경우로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앞에 써진 비트로부터예요. 이 네 개의 경우, 다시 얘기해서 이쪽에서 보자면은 두 부분으로 나누죠. 두 영역으로 나누죠. 여기는 B가 영인 경우, 여기는 B가 일인 경우로 보고요. 그 다음에 서로 겹치지 않아야겠죠. 이 부분은 C가 일인 경우, 그 다음에 C가 여기 부분은 영인 경우로 어, 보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쓰자면 이 영인 부분은 A not인 영역이 될 거고요. 다시 얘기하면 여기에 이 네 개가 A가 not인 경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A인 경우가 될 겁니다. 자, 이 부분은 B가 not인 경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네 개의 사각형은 B인 경우가 되는 거예요. 이 네 개의 사각형은 C인 경우가 되는 거고, 여기에 두 개와 이곳에 두 개의 사각형은 C not인 경우로 생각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떤 형태로 이제 표현이 되게 되냐면요. 음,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경우는 A 경우, A 입장에서 보자면 영이에요. 그죠? B 입장에서 보자면요. 예, 영이에요. C 입장에서 봐도요, 영이에요. 그리고 영, 영, 영인 곳이 되는 거고요. 이걸 이렇게 봤을 때 이 부분에 해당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영. 그 다음에 이 공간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는 에이 영, 비 영, 씨 일이거든요. 일. 여기는 보시면 영, A는 영이에요. B는요, 예, 일이에요. C도 일이네요. 그래서 순서로 보자면 이가 아니고 여기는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공간은 에이 영, 비 일, 씨 영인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가 되죠. 두 번째 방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이러한 경우로 살펴보시면은 여기는 사가 되고요. 네 번째 방, 여기는 다섯 번째 방, 그 다음에 여기가 여섯 번째 방이 아니고 이곳이 여섯 번째, 그 다음에 여기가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아니죠. 칠 번 방, 여덟 번째 방이 됩니다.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칠 번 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이 칠 번 방은 어떤 식으로도 표현될 수 있냐면 A에서 보면 A요, B는 B입니다. 그리고 C는 C네요. 그래서 이 방은 A, B, C인 윈터방을 갖는 그런 공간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는 어, 어떤 식으로 지도를 이제 지도는 우리 아시잖아요. 우리 땅덩어리에 그 위도 경도를 그어서 거기를 읽어내는 방식인데요. 그처럼 위도 경도를 긋는 것처럼 어떻게 그걸 그릴 거냐라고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러한 것을 그려 놓고 거기에 이제 실제로 우리가 땅과 바다, 그러니까 육지와 어, 바다를 그리게 되잖아요. 그 그리는 방식까지의 에, 방법, 다시 해서 지도를 그리는 방법, 지도 그리기라고 하는 방법이 먼저 하나가 있게 되고요. 나중에 카르노 맵을 이용해서 어떻게 그러면 지도를 읽을 거야. 우리 생각해보면 지도 그리기가 있고 그 다음에 지도를, 읽, 지도를 읽어내는 독도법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그렇다 그러면 지금 방금 이런 식으로 삼 변수에서는 이렇게 그려진다 그랬는데, 그러면은 두 개만 있는 경우, 비트가 두 개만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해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개 경우 칸만 그리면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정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그리시고 A와 B라는 비트하면, 비트라면 A, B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만약에 네 개의 변수가 있는 경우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개의 변수라면 좀 더 큰 정사각형을 그리시고요. 거기를 어, 그리는 순서 잘 보세요. 이렇게 안 그리시면 좀 예쁘게 안 그려집니다. 다시 얘기하면 원하는 대로 크게 안 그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교수님 그리는 거 잘 살펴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A, B, C, D로 비트 이름을 갖고 있다면 A and B, C and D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주의하실 거는 어떤 점이 있을 거냐면 어, 앞에 삼 변수에서 설명한 것처럼 어느 공간이 몇 번 방이 될 거냐가 필요할 텐데, 여기 보면 영 번, 일 번, 여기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이렇게 갈 거고요. 그 다음 줄 똑같이 이런 개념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팔 번 방이 이곳이 아니고 이곳이 된다는 겁니다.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십육 진수에 해당하는 번호수를 갖게 되겠죠. 이런 구조가, 이런 구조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교수님 지금 영상에서는 삼 변수 중심으로 설명을 하겠지만 여러분들 이 변수, 삼 변수, 사 변수 모두 다 카르노 맵을 이용해서 회로를 간소화하는 방법을 익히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주어진 문제, 이 문제를 가지고 불대수 방식이 아닌 카르노 맵을 가지고 그리는 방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보니까 삼 변수예요. 그러면 일단 네, 직사각형 그리고요. 이렇게 그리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배치할 문자를 배치하는데 어떻게 하셔도 헷갈리지만 않으시면 되는데요. 가능하면 시계 방향으로 변수를 처음부터 순서적으로 나열하는 게 좋을 거라고 봅니다. 자, 여기가 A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B인 영역. B라고 표시 안 한 이 영역은 B not인 영역이 되겠죠. 여기를 C인 영역이라고 하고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번 천천히 보시죠. A not, A not인 경우는 어디죠? A not인 경우는 예, 요 위, 위에 있는 네 개의 사각형 되겠습니다. 그거 그리고 B인 영역, 그럼 이 두 곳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C인 영역, 그럼 어디가 겠죠? 예, 요 영역이 됩니다. 그곳에 일을 써 놓습니다. 이거는 땅을 그려놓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땅을 그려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A이면서 그럼 밑에 네 칸이 되는 거예요. 근데 C인 경우, A이면서 C인 경우는 이곳과 이곳이죠. 예, 그곳에 어, 땅을 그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려놓고요. 나머지 우리 실제 지도에서 땅이 아니면 나머지는 뭐죠? 다 바다죠. 예, 바다인 경우에는 다 영을 그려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려놓는 것이 지도를 그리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요. 자, 그리고 이 상황에서 이제 읽어내는 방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읽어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카르노 맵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일단 인접한 일들을, 그러니까 인접한 일들을 가능한 한 크게 묶습니다. 이 인접한 일이라고 하는 건요, 어, 변이 맞닿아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맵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우리 지구 어때요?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인접한 걸 지구구로 생각해서 인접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맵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지구 생각하듯이 공 모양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묶는 방법, 가능한 크게라고 했을 때는 이의 n승개씩 묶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묶는 거예요? 두 개, 네 개, 여덟 개 이런 식으로 묶어야 되겠죠? 어, 그렇게 묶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을 표현하는지를 표현하는 것을 읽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그, 아, 그 다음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중복을 허용합니다. 중복을 허용한다는 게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걸 한번 읽어볼게요. 자, 땅을 읽습니다. 지도에서 뭐예요? 땅이 읽잖아요. 네, 이렇게 이 변이 인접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인접해 있어요. 다른 식으로요. 이 영하고 이 영은 인접해 있어요? 안 인접해 있어요? 인접해 있죠. 공으로 생각하라 그랬죠. 공으로. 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묶을 수 있고요. 이렇게 묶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복을 허용한다 그랬죠. 그죠? 그럼 여기를 일 번이라 하고요. 여기를 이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은 일 번은 어떤 의미가 돼요? 한번 읽어볼까요? 이름 뭐예요? 네, A이면서요. A네요. 그리고 뭐죠? C죠. 어, A and C가 되고요. 이 번은 뭐가 될까요? 이 번 읽어보시면 얼른 눈에 보여야 돼요. B and 네, C가 돼요. 맞아요? 네, 이렇게 되죠. 자, B and C 된 거를 이 일 번과 이 번을 이제 오어로 연결하시면 돼요. 그래서 A and C or B and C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이런 형태 되겠죠. 그래서 아까 앞에 해놓은 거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어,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카르노 맵을 이용해서 회로를 간소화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면 어, 부울대수를 이용한 것보다 좀 더 헷갈리지 않고 어, 회로를 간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어, 이 카르노 맵을, 카르노 맵을 처음에 할 땐 되게 힘들게 생각들을 하는데요. 막상 익혀두시면 되게 간편하게 회로를 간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익혀놓도록 하시고요. 어, 이게 설명을 하자면 계속 길어져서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삼 변수로만 가지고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자 했습니다. 보시고 숙달해서 어, 익혀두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